명심보감. 마음을 밝히는 보배로운 거울이니라. 계선편, 선을 이어가야 되는 원리를 바르게 밝힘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선한 일 행하는 사람은 하늘이 반드시 복으로서 갚아주고, 선하지 못한 일을 행하는 사람은 하늘이 재앙으로서 갚아주나니라. 한소열이 장차 임종함에 후주에게 신칙하여 말하기를 선이 적다고 해서 그만두지 말 것이며 악한 일이 작다고 해서 행하지 말 것이니라. 장자가 말하기를 하루라도 선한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면 모든 악한 생각들이 스스로 다 일어날 수 있나니라. 태공이 말하기를 다른 사람 선한 일 보는 것을 목마름과 같이 하고 다른 사람 악한 일 듣는 것을 기먹은 것과 같이 하라. 착한 일이란 모름지기 탐하여 행할 것이고 악한 일이란 즐겁게 위로를 삼지 말라. 마원이 말하기를 이 한 몸 일생토록 선을 행할지라도 선한 일은 늘 부족함이 있고 하루라도 악한 일을 행하게 되면 악한 일은 늘 스스로 남음이 있나니라.
사마온공이 말하기를 금은보화 재산을 많이 모아서 자손에게 남길지라도 자손들이 능히 다 지켜내지 못할 것이고, 서적을 많이 모아서 자손에게 남길지라도 자손들이 다 읽거나 보관하거나 지키지 못할 것이니, 이러한 행을 하는 것보다는 남들 모르게 음덕을 쌓아 자손을 위하는 것이 훨씬 좋은 방법이니라. 경행록에 이르기를 은혜와 의리를 널리 널리 베풀어라. 사람이 살면서 어느 곳에서 서로 만나지 아니할 것인가? 원수와 원망을 맺지 마라. 길 좁은 곳에서 서로 만나게 되면 돌아서 피하기 어렵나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들이 나에게 착하게 대할지라도 나 또한 언제나 그 사람에게 착하게 대할 것이고, 사람들이 나에게 악하게 할지라도 나는 그 사람에게 착하게 할 것이니라. 내가 사람들에게 악한 마음이 없다면 사람들 또한 나에게 악하게 할 일이 없어지나니라. 동학성제 순회 말하기를 하룻날 선을 행할지라도 복은 비록 나에게 이르지 아니하나 재앙은 스스로 멀어지게 될 것이요, 하룻날 악함을 행할지라도 재앙은 비록 이르지 아니하나 복은 스스로 멀어질 것이니, 선을 행하는 사람은 봄동산의 풀과 같아서 그 자람이 보이지 아니할지라도 날로 자라남이 있고, 악함을 행하는 사람은 칼 가는 숫돌과 같아서 그 이지러짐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날마다 그 훼손됨이 있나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다른 사람 선한 일을 보게 되면 내가 늘 부족함을 깨우치고 따르고자 해야 될 것이며, 다른 사람 선하지 못한 행을 보게 되면 끓는 물에 손을 더듬은 것 같이 조심할 것이니라. 천명편이라. 하늘의 주신 명을 바르게 설명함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의 뜻에 순응하는 사람은 반드시 보호를 받고 존재하게 되며, 하늘의 뜻을 거스리는 사람은 언젠가는 망하게 되느니라. 강절소 선생이 말하기를 하늘 들으심이 고요하여 소리가 없나니라. 저 푸르고 푸른 곳에서 하늘을 어찌 찾을 것인가? 높지도 않고 멀지도 아니하나니라. 모두 우리 사람 마음에 하늘이 있는 것이니라.
현재 수운에 말하기를 사람들 사이에서 사사롭게 대화를 나눌지라도 하늘 들으심은 우레소리처럼 크게 들려오고 어두운 방에서 마음을 속일지라도 신의 눈은 번갯불처럼 밝게 보나니라. 익지서에 이르기를 악한 일을 해서 악의 그릇이 가득 차게 되면 하늘은 반드시 그 사람을 징벌하게 되나니라. 장자가 말하기를 어떤 사람이 선하지 못한 일을 행하여 나쁜 이름을 얻게 된다면 사람은 비록 그 사람을 징벌할 수 없으나 하늘은 반드시 그 사람을 응징하게 되며 죽일 수 있나니라. 사람이 살면서 참회를 심게 되면 참회를 얻게 되고 팥을 심게 되면 팥을 얻게 되나니 하늘 그물이 넓고 넓어서 엉금엉금 그물이 넓을지라도 하나도 샘이 없이 바르게 행하여 지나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에 죄를 짓게 되면 어느 곳에도 빌 곳이 없나니라. 바로 너의 양심에 죄를 짓게 되면 그 누구에게도 용서받을 수 없으며 빌 곳이 없음을 가르침이니라. 순명편이라. 하늘의 명에 순응하는 이치를 설명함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살다가 죽고 사는 것은 천명에 있는 것이며 부하게 살고 귀하게 사는 것은 하늘의 뜻에 있나니라. 만사 이미 다 정해져 있거늘 무릇 백성들은 이치를 모르고 분주히 바쁘게 살고 있는 것이니라. 경행록에 이르기를 어떤 재앙이라도 가히 요행이 면하기가 어렵고 사람이 주어진 복은 가히 두 번 구하기가 어렵나니라. 때가 오매 바람은 등왕각에 보내주어 소원을 이루게 도와주고 운이 물러가매 우레는 천복비를 부수어 그 노력을 헛되게 만드나니라. 열자가 말하기를 어리석고 기먹고 고질병이 있고 벙어리 같은 장애가 있을지라도 집이 부자로 살 수 있고 지혜롭고 총명할지라도 문득 가난하게 살 수 있나니라. 그 이유는 연월일시 다 이미 정해져 있으므로 모든 것은 사람의 노력으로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며 하늘로부터 받은 운명에 있음을 가르치고 있음이니라.
효행편이니라. 효를 행하는 법을 가르침이니라. 시전에 이르기를 아버지는 나를 낳아주시고 어머니는 나를 길러주시니 슬프고 슬프도다 부모님이시여. 나를 낳아주심에 참으로 수고하셨도다. 그 은혜를 갚고자 할진대 하늘이 다하도록 노력하여도 갚을 길이 없구나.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효자가 어버이를 섬길 적에 집에 계실 때에는 그 공경함을 다할 것이고 봉양을 할 때는 그 즐거움을 다할 것이고 병석에 계실 때에는 그 근심을 다할 것이고 상례를 치르게 되면 그 슬픔을 다할 것이고 제사를 모시게 되면 그 엄숙함을 다할 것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부모님이 집에 계시거든 멀리 놀러 다니거나 함부로 행하지 말 것이며 만일 놀러 가게 되면 반드시 그 있는 곳을 밝힐 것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가 명하여 부르시거든 빨리 대답하고 말대답하지 말 것이고 만일 식사 중에 부르거든 식사를 즉시 중단하고 따를 것이니라.
대공이가 말하기를 어버이에게 효도를 하게 되면 자식이 또한 나에게 효도를 하나니 내가 만일에 불효를 행한다면 자식이 어찌 나에게 효도를 하겠는가? 효도하고 순응하는 사람은 반드시 효도하고 순응하는 자식을 낳게 되고, 부모에게 거스리고 불효하는 사람은 반드시 거스리고 불효하는 자식을 낳나니, 만일 그 이치를 믿지 못하거든 천만물에 물 떨어지는 모습을 바르게 보거라. 아무리 떨어지고 떨어져도 그 자리를 어긋나지 않나니라.